1995년생, 그들은 팬의 심장을 뛰게 하기 위해 태어났다. 팬과 방송사를 열광하게 만드는 트로트의 세 미남. 트로트는 한국 음악의 영혼이다. 전통의 멜로디와 강렬한 감정이 어우러진 무대에서 수백만 팬의 심장을 설레게 하는 미남들이 탄생했다. 그 중에서도 1995년생 박지현, 김희재, 박서진은 독보적인 매력으로 팬덤을 사로잡고 방송사까지 열광하게 만드는 스타들이다. 트로트의 리듬에 맞춰 이 세 미남의 매력을 함께 알아보자. 1. 박지현 트로트의 황태자, 팬을 녹이는 미소, MR, 트롯 2, 2022를 보고 183cm의 훤칠한 키, 넓은 어깨, 햇살 같은 미소에 심장이 두근거렸다면 당신은 이미 박지현의 매력에 빠진 것이다. 1995년 12월 12일 생인 그는 깊고 따뜻한 목소리와 폭발적인 무대 매너로 관객을 사로잡는 트로트의 진정한 황태자다. 지현은 과거 해산물 사업을 돕고 2014년부터 2016년까지 해양경찰로 복무한 바다의 사나이였다. 하지만 깜빡이 켜고 와와 너 웃을 때 좋아 2024에서 그의 노래를 들으면 그가 트로트 무대를 위해 태어났다는 걸 알게 된다. 엔도르핀이라는 팬덤 이름처럼 그의 무대는 언제나 에너지로 가득 차 있다. I Live Alone이나 콜핑 모델로 등장할 때마다 팬들은 화면을 멈추고 다시 보기 버튼을 누르고 싶어진다. 이 미소, 이 목소리, 어떻게 안 반하겠는가? 2. 김희재의 감성의 황자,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 1995년 6월 2일 생인 김희재는 트로트 팬이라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이다. MR, 트롯 2020에서 톱 5에 오르며 대중의 사랑을 받은 그는 따라와와 혼자가 아니야 같은 곡들로 모든 이 마음을 치유하는 마법을 부린다. 희재는 노래뿐 아니라 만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외모, 잘생긴 얼굴, 부드러운 눈빛, 심쿵 미소로 팬들의 외침을 자아낸다. 연기 활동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는 그는 진정한 감성의 황자다. 희재가 노래를 시작하면 공연장은 숨을 멈추고 팬들은 그의 음색에 녹아내린다. 방송사도 팬도 모두가 인정하는 김희재의 매력은 끝이 없다. 3. 박서진 장구의 신, 무대를 불태우는 에너지. 트로트가 잔잔한 멜로디뿐이라고 생각했다면 박서진이 그 편견을 깨줄 것이다. 1995년 8월 21일생, 본명 박효빈인 그는 강렬한 목소리와 장구 연주를 결합한 독보적인 무대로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2013년 꿈으로 데뷔한 그는 밀어 밀어, 2018, 흥한 자, 2022 같은 곡들로 관객을 열광하게 만든다. 스타킹, 2007, 2011과 I am a Trot Singer, 2020에서 보여준 그의 에너지는 방송사와 팬들을 모두 열광시켰다. 2024년 라디오스타에서 1억 원 이상을 외모 개선에 투자했다고 밝히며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준 그는 이제 트로트계의 스타일 아이콘이다.
부드러운 머릿결과 장난기 가득한 미소로 무대를 불태우는 박서진은 트로트의 불꽃 그 자체다. 왜 그들이 팬과 방송사를 열광하게 만들까? 이 세 미남은 천부적인 노래 실력뿐 아니라 외모, 다재다능함, 그리고 친근한 매력으로 팬과 방송사를 완전히 사로잡았다. 박지현의 심쿵 미소, 김희재의 감미로운 음색, 박서진의 폭발적인 에너지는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감정, 열정, 생명력임을 증명한다. 트로트 팬 여러분, 당신의 최애는 누구인가? 아니면 이 세 명 모두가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하는가? 박지현, 김희재, 박서진의 노래에 맞춰 계속해서 춤추고 응원하자. 트로트 세계를 빛내는 95년생 미남들을 위해.